예수님은 부활 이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한마디 책망이나 한마디 질책을 하지 아니하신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제가 목회를 하면서 힘들었던 게 바로 그런 건데, 교우들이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리고 약간 좀 서운할 때가 있어요, 마음에. 그런데 그런 말하면 더 어려워져요. 모른 척하고 편하게 대하는 거예요. 일상적인 관계를 맺는 거예요. 그럼 어느 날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고 그래서 돌아온 것도 아니겠어요? 지금 제자들의 마음은 예수님을 지키지 못했다는 그 아픔 때문에 좀 힘들고 하고 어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. 나는 죽는 데까지 같이 가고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예수님 부인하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호언장담했던 베드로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을 제대로 쳐다볼 수 있는 용기도 없습니다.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평소처럼 대해주셨습니다. 제자들의 아픈 마음을 세심하게 어루만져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